뭔가 힘이 딱 실리면서 땅! 이렇게 뻗어줘야 돼. 뭔가 힘이 실리면서 땅! 이렇게 뻗어. 왼쪽에 힘이 실리면서 땅! 그럼 여기가 힘이 빵! 싣는 거하고 탕! 뻗어지는 거하고 같아요. 그게 지금 따로 움직이는 거야. 이해돼?
어, 또 내 것 같아.
음, 지우씨, 지금 그거 내가 뭐 하나 앞에서 볼래? 설명해 줄게. 뻗는 연습하고 있잖아. 네. 근데 어, 우리가 보면 뻗는데 날려 맞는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 날려 맞는다.
날려.
어, 뻗는데 뻗는 목적이 뭐지? 뭔가 힘을 빵 실어주려고. 우리가 이, 이 채를 뻗으면 여기서 이렇게 탕 뻗으면 이 몸에 있는 몸, 몸에 있는 이 힘들이 빵 전달되게 하는 거잖아. 여기서 이제 들어가면 여기서 빵 하면 빵 이렇게 몸이 쭉 들어가면서 이게 뻗어져야 되잖아. 그지? 안 맞아.
밸런스가
어, 몸은 몸대로 팔은 팔대로 뻗으려고 따로 따로 움직이는 거야 지금.
왜 그래요?
어, 일로 와봐. 그러니까 그 느낌을 알아야 되는 거야. 팔을 뻗으면 자, 어드레스 해봐.
네.
자, 이렇게 왔잖아. 오면서 이제 딱 오면서 탕 여기서 뻗을 거잖아.
네.
쭉 뻗으면 여기 힘이 쭉 들어와야 돼. 쭉 이렇게. 뭔가 여기 힘이 여기에 전달이 돼야 돼. 그런 느낌이 있거든.
아,
다시 봐. 하나, 둘, 힙, 빵! 어때? 여기 쑥 밀고 들어온 느낌? 그 타이밍을 맞는 거야. 하나, 둘, 빵! 그러면서 쭉 뻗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두 팔이 이렇게 되게. 하나 봐봐. 한 번 더. 하나, 둘, 뻗어! 뭔가 여기 힘이 딱 실리면서 여기 쭉 뻗어지고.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몸의 힘을 전달하는 거지. 하나, 둘, 팔, 뻗어! 어때? 뭔가 힘이 탁 있어.
얘가
느껴질 거야. 팽 느껴지는 것 같다.
폈는지 안 폈는지는 모르겠는데 얘가 그냥 지나치는데요?
음, 하나, 둘. 어때요? 뭔가 힘을 딱 실어주는 느낌 있죠? 여기서 이 출발되는 힘이 요까지 요까지 전달되는 힘. 뻗는 거는 뭔가 힘을 빵 주기 위해서거든. 근데 그게 요거는 요거대로 움직이고 요건 요거대로 따로 뻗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얘, 얘 뻗은 것만 집중한다는 거구나, 내가.
우리가 어, 더 어, 여기서 탕 들어오면 탕! 뭔가 힘이 딱 실리면서 땅! 이렇게 뻗어져야 돼. 뭔가 힘이 실리면서 땅! 이렇게 뻗어. 왼쪽에 힘이 실리면서 땅! 그럼 여기가 힘이 빵! 싣는 거하고 탕! 뻗어지는 거하고 같아요. 그게 지금 따로 움직이는 거야. 이해돼? 그걸 우리는 날려 맞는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아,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네.
자, 자, 하나, 둘, 빵!
이렇게.
어때?
아, 네.
어, 느낌 다르지? 뭔가, 진짜 공, 공 탄다, 볼게. 안 맞아도 돼. 그냥 그렇게 한번 맞춰봐. 그냥, 하나, 둘, 빵. 어때요? 느낌이? 음. 거기서 손에 힘 빼는 거예요.
아, 손 빼고.
손목에 힘을 빼야 이게 팔이 뻗어져. 자, 하나, 둘, 빵. 어때요? 뭔가 느낌이 있어요?
네, 네.
뭔가 탕, 이게 내 다리가 힘이 빵 실리는 거하고 공이 빵 맞는 순간하고 팔이 쭉 뻗어지는 거하고 다 느껴져야 돼.
내미는
자, 해봐. 하나, 둘, 빵. 그러니까 뭔가 타이밍 딱, 뭐 어떤 거 같아?
네.
뭔가 타이밍이 있지? 한 번 더 해봐. 그걸 자꾸 생각하면서 뻗어야 돼. 하나, 둘, 빵. 오, 이제 좀, 실, 이제 뭐 실리네. 이해돼? 그러니까 내 몸에 있는 힘을 요 헤드 끝까지 보내야지. 그래서 뻗는 거잖아. 그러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뻗는 데만 치중하고 있는 거야.
그거가 안 되니까 일단 그걸 연습하려고 했어요.
응. 오케이. 근데 이제 몸하고 같이 만들어 오는 거야.
몸하고 같이 만들어.
하나, 둘, 몸에 힘을 전달하면서 빵, 빠. 소리 세게 왔지? 오, 박수 나왔다. 소리가 훨씬 더 커졌잖아.
아.
그거를 생각하면서 연습하셔야 돼. 빵. 옳지. 오, 확 달라졌네. 그거 한 이, 삼 주 연습해봐요. 되게 달라져요.